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
돈 벌면 뭐 하고 싶냐고? 저는 사실 기부를 한다면은 동물, 북극곰, 좀 어려우신 분, 몸이, 몸이 어려우신 분, 아니면 좀 나이가 많이 드신 분, 그런 분한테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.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? 돈 많이 벌면은 이렇게 기부를 하겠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. 돈을 한, 한 달에 뭐 십만 원을 벌든 한 달에 오십만 원을 벌든 한 달에 뭐 백만 원을 벌든 천만 원을 벌든 어떻든 기부라는 것 자체는 자기가 돈 많이 벌면은 기부해야지 이런 건 진짜 아니에요. 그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게 진짜 기부지 돈을 많이 벌어야 기부를 하겠다 이런 건 사실 없어요. 정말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이게 진짜 세상에 살면서 어려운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. 돈이 부족하더라도 이렇게 기부를 하고 이런 사람이 정말 옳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.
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? 힘든.
어제 왜 그랬지? 진짜 그게 또라이인가?
수고했어 오늘도.